참 아주 참 잘 쓰네 글씨를. 그렇죠? 예? 우리 양미식 목사님 어때요? 예? 인쇄한 것 같아요. 이야, 그래요. 참 예. 잘했네요. 예. 아, 제가 괜히 쓰려고 하니까 제가 귀중네. 자, 오늘은 우리의 구원의 길 삼 주차죠. 아, 아니, 역동 전도 캠프, 역동적인 전도 캠프 어, 삼 주차. 어, 먼저 캠프란 뭐냐? 어, 빛을 비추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창조의 빛을 비추는 것이고, 어, 기이한 빛, 영광의 빛을 비추고 생명의 빛을 비추는 이 캠프입니다. 이게 우리가 그냥 가기만 하면은 빛이 비춰지니까요. 예, 마귀는 지금 벌써 간담이 녹은 줄로 믿습니다. 현장에. 어, 그래서 여러분 그 주보에 보면은 우리는 하여튼지 간에 어, 사도행전 십구 장 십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다 듣게 하는 겁니다. 다 듣게 하는 게 우리 목적이에요. 어떻게 하면 다 듣게 할까? 이거거든요. 양천구 주민이 몇 명이요? 사십오만. 그리고 세대가 몇 세대요? 십팔만 세대. 동이 몇 개요? 열아홉 개 동이 있습니다. 어, 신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리고 신정동 칠 동까지. 그리고 목동은 오, 다섯 개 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아홉 개 동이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이 한번 복음을 다 듣게 할 것인가? 이제 이게 우리의 하나의 전략이 될 수가 있죠. 오늘 또 현장에 가면은 반응이 일어날 겁니다. 그렇죠? 예. 어, 그 반응에 어, 너무 민감할 필요는 없다. 음. 왜냐하면 이런저런 반응이 일어나는데 그건 당연한 것이고, 아, 복음 전하다 보면은 아, 필요한 것이고 또 아, 이 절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어, 너무나 어, 반응에 어, 마음 두지 말고요. 좋은 반응이 있죠. 하, 이분이 복음을 막 탁 받아들이고, 예? 교회 온다고 그러고 말이에요. 막 우리 집 내놓겠다고 막. 뭐 그래가지고 야 이거 진짜 누디아구나 생각하고 막 흥분하면 안 돼. 너무나 좋아가지고 야 이번에 기필코 어? 큰 물고기를 잡았다. 이게 막 흥분하지 말고요. 왜냐? 어, 와야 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동안 얼마나 우리가 많이 거시기했습니까? 그렇잖아요. <laughs> 흥분하지 말고 그 다음에 무반응이 있다. 아, 아무 반응도 없네. 그래, 그렇다고 해도 낭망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핍박이 일어났다. 막 누가 때리려고 그래. 겁먹지 마라. 네, 겁먹지 마라. 어, 그 사람이 제자일 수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입니다. 자, 그러면 전도 전략. 전도 전략은 키가 뭡니까? 지속입니다. 하여튼 세상적으로도 지속하는 사람은 이길 사람이 없어요. 어, 아무리 몸이 약하고 좀 키가 좀 작아도 아무리 등치 큰 사람하고 싸움을 해도요, 죽기 살기로 계속 지속적으로 아침 저녁으로 그래야 때려봐 때려봐 하면서 달라들면요, 나중에는 두 손 들고 알았다고 내가 졌다고 그런다고요. 이게 지속이 키입니다. 마귀는 하담할 것인지 압니다. 이게 지속하는 거예요. 이게 키입니다. 예. 꼭 우리는 전도 전략을 필 때 이제 지역을 정해야죠. 지역 이름 딱 정해서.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예루살렘에서부터 복음운동이 시작을 했는데 그것이 빌립보로, 데살로니가로, 고린도로, 로마로 이렇게 간단 말이죠. 지역. 반드시 성경에는 지역 이름이 나오면 거기에 누가 있어요? 제자가 있어요. 반드시 그래요. 제자. 그러면 제자 이름이 나오는데 초대교회 예루살렘 마가다락방에는 백이십 명의 사람들. 그리고 어, 빌립보에는 누가 나와요? 오늘 성경 본문에 누디아. 그리고 또 데살로니가 지역에는 야손. 그리고 고린도에는 브리스길라 아굴라. 거기 야손 빠졌어요. 그거 하나 집어넣으시고요. 어, 그리고 로마에는 그 이제 나와 있잖아요. 로마에 그 스물다섯 명에 삼십 명 사이의 이름들이 다 나오죠. 그리고 거기 하나가 빠져 있는 게 장소입니다. 지역을 갔는데 제자가 나왔는데 그 제자의 집이 하나의 이제 거점이 되고 거점이 발전을 해서 시스템이 되게 이렇게 가는 거죠. 이게 지역 결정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안에 루디아를 찾아야 되죠. 그러면 그 사람 집에서 장소를 가지고 이제 시스템화 시켜나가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대로입니다. 마가의 집, 마가의 집. 다락방 문이 열리잖아요. 마가의 집에서. 그리고 루디아의 집, 야손의 집, 브리스가 아굴라 집. 그 다음에 저 로마는요, 어, 그 나중에 그, 그 로마서 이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에 바울이 <clears throat> 로마에서 셋집에서 아, 이게 복음을 전하잖아요. 예? 셋집에서 오는 사람, 심방 오는 사람들에게 어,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만이 지속하지. 장소가 얼마나 중요하죠. 제자 중요하잖아요. 지역 중요하죠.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시스템으로 되어 있지 않으면 하다가 맙니다. 지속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제목이 뭡니까? <clears throat> 사역자, 제자, 거점이 발견되게 해주세요 하면서 한 사람, 오늘 또 돌면서 하나님 한 사람, 그 준비한 한 사람을 만나게 해주세요. 기도하며 돌아야 됩니다. 산업인, 갈급한 자, 사명자, 어떤 자든지 한 사람을 하나님 준비했지 않습니까? 루디아 같은 사람, 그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이게 그 사람을 중심해서 그 집에서 뭐 말씀 운동의 머리 이렇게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집에 오세요. 우리 집에 오세요. 와서 차도 마시고 기도도 해주시고. 한 장소. 그렇죠? 누리야지. 내 집에 들어 강권하여 우리 집에 와서 좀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곳이 알고 봤더니 결국에는 한 시스템에 의해서 교회, 빌립보 교회가 나중에는 탄생이 되어지잖아요. 그런데 그게 시스템을 구축돼서 다락방 문을 열고 팀사역, 미션홈, 전문교회, 지교회로 이렇게 문을 열어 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과 제가 갈 때요, 아니 평생 동안 우리는 살아가야 하잖아요. 천국 갈 때까지. 우리는 살아간단 말이에요. 세계복음화 이삼칠 오천 종족을 향하여서 멈추지 아니하고 우리는 살아서 도전하며 가야 되거든요. 그러려고 하다 보니까 이 세상이 만만치 않잖아요. 전신갑주를 입어라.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전신갑주. 머리에는 뭘 쓰고요? 제일 중요한 거죠. 구원의 투구를 써라. 이 말은 구원에 대한 확신을 탁 가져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다. 전도 현장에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가는 것이다. 여기에 대한 구원의 투구를 딱 쓰고 확신을 딱 가져. 그리고 우리의 가슴에는 뭘요? 의의 흉배인데요. 요즘에 바뀌었죠. 개정에는요. 의의, 의의 호심경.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갑옷을 입는 거죠. 갑옷. 경찰들 보면 막 속에다가 갑옷을 입듯이 이렇게 호심경. 예? 왜냐? 이게 지금요. 이게 지금 이 세상은 왜 이게 지금 이 로마 군인을 상징하면서 바울이 쓴 거거든요. 그러니까 영적인 우리는 전쟁터를 살아간다 이 말이에요. 그러려고 하다 보니까 영적인 무장을 하는 거예요. 이게 무장을 해요. 영적 무장을 하는 거잖아요. 구원의 확신과 가슴의 의의 호심경, 구원의 감격, 감동, 감사, 이걸 가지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아래로 내려와 가지고 뭐예요? 허리에 진리의 띠를 띠라. 진리의 허리띠. 딱 띠를 띠고. 예? 진리의 허리띠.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말씀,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딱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려와서 뭐가 있어요? 신발이 있잖아요. 신발. 신발을 어떤 신발을 신어야 돼요? 신발이 뭐냐면요, 평안의 복음의 신발이에요. 그렇죠?
평안해. 그러니까 신발은 신발인데 재료가 뭐냐? 그냥 이런 고무신 갖고는 안 되죠. 재료가 뭐냐? 영적 지금 전쟁터에 우리가 여리고를 정복한다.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는데 일반 아까 우리 양우식 목사님이 뭐 운동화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신발 신고 가고는 안 돼요. 뭔 신발 신어야 돼요? 재료, 신발 재료가 평안의 복음의 신발이어야 돼요. 평안의 복음. 평안의 복음. 응? 우리 목사님은 그 신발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이 목사님. 예. 그 신발을 신고 다니는데 우리 생각 속에 나는 평안의 복음의 복음으로 복음 재료를 가지고 만든 평안의 복음의 신발이다. 다른 재료로 만든 것 가지고는 가나안 땅 정복 못해. 세계 복음화 못해요. 지금 바울은 영적인 전쟁터에서 우리가 세계 복음화를 향해서 가는데 이렇게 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가지 않으면. 평안의 복음. 복음은 편안한 거잖아. 그렇죠? 네. 평안의 복음의 신발. 그래서 이 영적인 신발이에요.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막 가는데 때때로는 막 이런저런 일이 있을 수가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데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갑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가라. 가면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다. 요단강, 네가 가면 갈라질 거야. 여리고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네가 돌면 사단의 성, 견고한 철옹성과 같은 여리고도 무너질 거야. 일곱 족속과 서른한 명의 왕, 그 족속 왕도 네가 복음 들고 가는 데는 다 무너지고 힘이 없어. 이길 거야. 우리가 승리할 거야. 어떠한 문제들이 우리에게 닥치고 위협하는 것들이 올지라도 괜찮아. 왜냐? 언약 잡고 가니까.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가니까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복음은 흑암을 꺾는 능력이 있잖아. 이 신발 가지고 가야 영적 전쟁에 승리하지 다른 신발 신어갖고는 안 돼요. 안 됩니다. 왜? 사탄의 지뢰밭을 막 심어놔가지고 못 이깁니다. 내 혈기 가지고, 내 추진력 가지고, 내 의지력을 가지고 한번 막 도전해봐가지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왼손에는 뭘 들고? 왼손에는 믿음의 방패를 가져라. 의심하지 마. 믿어. 믿음을 가지고 가는 거야. 믿음으로. 오늘 또 캠프 현장에 우리는 믿음으로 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가야 돼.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는 믿음이 이기네. 믿음으로 가라. 믿음으로. 딱. 그래 똑같아. 오늘 캠프만 하고 아이고 그러면 우리 나 이제 캠프 끝나고 집에 갈 때는 안 믿음 가지고 살면 안 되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믿음 가지고 살아야 돼. 불신앙 다 몰아내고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딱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딱. 믿음이 이깁니다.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 요한일서 오 장 그 지난번에 말씀 나눴죠. 승리의 기준할 때. 응? 승리의 기준이, 승리할 수 있는 기준이 뭐예요? 우리의 믿음이라. 믿음으로 이깁니다. 믿음으로. 불신앙 가지고는 절대 못 이겨요. 의심하고 못 이깁니다. 마귀가 다 한다니까요. 그리고 오른손에는요, 뭐예요? 성령의 검. 이게 뭐예요? 말씀을 가져라. 말씀. 왜? 말씀으로 사탄을 대적해야 되는 예수님도 말씀으로 꺾어버리잖아요. 이 전부 다 영적인 거잖아요. 전신갑주. 이걸 딱 가지고 가는 겁니다. 네, 말씀으로. 그러니까 마귀가 딱 왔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뭐라. 말씀 붙잡아야 돼. 말씀만 영원. 말씀이 나를 지킨다니까. 다른 거 안 됩니다. 말씀. 아, 누가 그러던데 사람 말 듣지 말아요. 사람 말 듣지 말아요. 하나님의 말씀 딱 붙잡아야 승리. 그리스도님. 전신갑주. 캠프 이렇게 가야 돼. 딱 이렇게 가시고요. 어, 그냥 가는 게 아닙니다. 지금 현장은요, 어, 이 전신갑주 있지 않으면 안 못하게 돼 있어요. 안 되게 돼 있어요. 기도 제목은 우리 전도 캠프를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우리 우리 캠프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어, 우리 그 아까 그 이거 있죠? 요 기도 제목. 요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기서 기도하세요. 오늘 한 사람 한 장소 한 시스템을 발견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딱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일 전국 노회장 서기 이제 신임원들이죠. 연석회의가 내일 총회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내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어, 그리고 어, 노회 임원 수련회가 있습니다. 노회 임원 수련회를 좀 놓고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시월 이십칠일에서 이십구일 이제 노회 임원들을 같이 훈련해야 되니까 여섯 명. 자, 그 다음에 기도할 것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우리 김영무 원사님, 우리 또 김보인 유사님 아버님, 김철홍 우리 성도님이 몸이 많이 불편합니다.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고요. 이번 기회가 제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어, 자꾸만 마음을 완악하게 만드는 악한 영들이 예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내일은 우리 또 어, 김유태 안수집사님 아버님이 이제 병원에 가서 시술을 할 것인지 많이, 많이 건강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어, 저는 기도, 아, 시술 안 하고 그냥 어떻게 잘 했으면 좋겠다 그래. 예. 예? 예? 아멘. 나는 나 뭐라고 하는 줄 알았어. 예. 왜냐? 뭐 수술해서 좋을 게 뭐가 있겠어. 안 하고 자가호흡을 잘 할 수 있. 많이 건강해졌대요. 아, 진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네. 예? 예, 계속 기도해 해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또 다른 환우들 놓고 기도하시고, 우리 서미라 성도를 위해서도 어, 기도를 계속 해주시고요. 어, 그리고 군선교 가 있는 어, 우리 진혁이하고 주원이를 놓고요. 주원이가 요즘 많이 힘들답니다. 어, 저 힘드니까 오늘 예배 뭐 못 드리고 뭐 줌으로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 드렸어요. 뭐 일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어, 우리들이 또 그렇게 파송해 놓고 기도 안 하면 안 되죠. 예, 기도를 많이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예.
어, 그리고 어, 이번 주 이제 미션, 여러분들이 열 명의 대상자 다시 찾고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세요. 대상자는 내가 만나는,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 저 미국에 있는 분들 말고요. 뭐 지금 만나는 사람 열 명의 대상자를 놓고 계속 찍어놓고 계속 기도하세요. 캠프 기간이니까요. 그리고 세 명 이상에게 전도지 전달. 이번 주도 한 번 더 그렇게 하고요. 전도지 전달. 그렇게 해서 하세요. 어, 그 아는 분 대상자에게도 하고요. 또 어, 우리 또 캠프 현장 가서 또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여러분과 저는요, 주님과 늘 동행해야 돼요. 임마누엘, 그 주님과 동행해야 돼요. 삼오늘에 성공하세요. 삼오늘. 이게 삼오늘을 하는 것이 말이에요. 주님과 동행하는 비밀이요, 임마누엘을 누리는 비밀이요, 하나님의 역사 속에 들어가는 길입니다. 꼭 그렇게 이것이 아주 편안하게, 어렵게 하지 말고요. 어떤 때는 주일날 한 번만 하는 것 가지고도 계속 그것 가지고 살 수도 있어요. 쉽게 좀 편하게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합심해서 한번 어, 오늘 나온 대로 기도 제목 잘 보시고요. 말씀 붙잡고 먼저 기도하세요. 어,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장소 한 시스템이 발견되게 하시고, 하나님 전신갑주를 우리가 어, 다 든든히 잘 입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도 제목과 놓고 같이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